먹먹하고 막막한 사람에게. 올해엔 사람을 만나면 카페나 술집이 아니라 길에서 만나자고 말해보고 싶다. 같이 걷자고 제안하고 싶다. 마주 앉아서 어떤 말을 주고받아도 감추고 싶은 욕망을 서로에게 슬그머니 들키고야 마는 눈빛이 아니라 나란한 걸음걸이를 겪었으면 싶다. 골목을 걷고 작은 가게를 기웃거리고 숲속을 걷고 호숫가를 한 바퀴 돌고 대화가 아니라 걸음으로 함께하는 시간. 같은 장소를 걸으며 우리의 육체가 함께 감각하는 미세한 결들을 내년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수첩에 한없이 적어 내려갈 수 있었으면 한다. 말이 지닌 그 부실함과 허약함과 손쉬움을 모르는 척하는 허약한 연결이 아니라 같은 경험과 같은 감각을 쌓아가는 결속을 만들고 싶다. 정말이지 말밖에 안 보이는 세상이다. 우리가 해댄 산더미 같은 말들로부터 우리가 입은 내상들이 훤히 보이는 세상이다. 이 먹먹함 속에서 조금 더 막막해지자는 새해 인사를 건네본다. 말이 아니라 발로써 자신을 증명해보자고 새해 인사를 건네본다. 안녕하세요. 책이 빛나는 밤의 기현입니다. 오늘은 김소연 작가님의 나를 뺀 세상의 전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생각하는 시간을 자주 가집니다. 생각은 그 사람의 내면을 풍부하게 해주고 추상적인 것들을 또렷한 객체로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사유하는 것이 아닌 몸으로 전해지는 경험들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남기게 될까요?
투박하고 직접적인 경험들은 우리의 감각을 깨우고 더 나아가 깨달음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책은 작가님이 직접 경험한 일들 속에서 느낀 소소하지만 의미 있는 생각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그 생각들을 나눠볼까 합니다. 화분의 반역. 화분이 깨졌다. 저쪽 창가에 놓여있던 화분이었다. 바람도 창가의 커튼도 가만히 있던 오전이었다. 화분이 낙상을 한 것은 아니었다. 서랍장 위에 그대로 놓여 있었다. 다만 화분의 절반이 떨어져 나가 방바닥에 산산조각으로 흩어졌다. 한쪽이 떨어져 나가니 화분은 단면을 드러냈다. 허연 뿌리가 뱀처럼 또아리를 틀고 있었다. 화분 가득 징그러울 정도로 꽉꽉 차 있었다. 너무 크게 자란 뿌리가 원인인 것 같았다. 작아져 버린 화분을 견디다 견디다 뿌리가 반역을 일으킨 것이 분명해 보였다. 꽁꽁 갇혀있던 이것이 안으로부터 발산되는 힘만으로 이토록 단단한 그릇을 터뜨린 것이다. 갇힌 힘, 갇힌 힘이 남모르게 커져 간다는 것. 그리하여 기어이 자신을 가둔 것을 부순다는 것. 뿌리가 커져가는 것만으로도 자신을 가둔 세계를 부숴버릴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걸. 오늘 나는 목격했다. 빗자루와 쓰레받기를 들고 여기저기 흩어진 화분 조각을 치우다 내 방을 둘러보았다. 극락조는 돌돌 말린 새순을 꼿꼿이 세우며 지금 새 식구를 잉태하는 중이다. 깻잎은 누렇게 시들다가 다시 살아나는 중이다.
마리안느는 날마다 한 장씩 새 잎을 만드는 중이다. 내가 천사라고 이름 부르는 이름 모를 이파리는 영생을 흉내내는 것만 같다. 산책하다 꺾어온 손톱만한 들풀인데 시들 때까지만 바라볼 요량으로 물도 준 적이 없이 장난감 같은 화병에 꽂아둔 게 일 년 넘도록 푸르다. 멋쟁이가 되는 길. 후배가 생일 선물로 티셔츠를 사달라는 주문을 해서 옷가게에 갔다. 옷들을 만지작대며 매장을 서성였다. 한 할머니가 원피스를 입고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고 있었다. 남색에 작은 꽃무늬가 들어간 무릎이 살짝 드러난 옷이었다. 옷감이 시원하고 부드럽다고 만족해하는 그 사람 옆에서 친구분이 퉁명스레 반응했다. 그걸 입고 어딜 가게. 젊은 애들이나 입는 건데. 원피스에 깊게 파인 앞섭을 매만지며 거울 앞에 서서 자기 모습을 찬찬히 살펴보던 할머니는 다시 탈의실로 들어갔다. 나는 친구분에게 말을 붙였다. 제가 보기엔 좋아 보이는데요. 잘 어울리셨어요. 친구분은 너털 웃음을 섞어 대꾸를 하셨다. 나이는 있어도 저 사람 몸매가 좋으니까 무슨 옷이든 잘은 어울리지요. 탈의실 아랫부분으로 움직이지 않은 채 가만히 서 있는 할머니의 발목을 흘낏 바라보았다. 티셔츠를 골라 계산대에 섰다. 탈의실 문이 열리고 할머니는 원피스를 그대로 입고 계산대로 다가왔다. 입고 온 등산 점퍼와 바지를 가게 주인에게 내밀며 입고 갈게요 하셨다. 내 옷을 산 것도 아닌데 할머니의 결정에 내 기분이 좋아졌다.
시원한 원피스를 입은 것처럼 내 무릎이 다 사뿐해졌다. 그 할머니가 친구의 조언을 듣지 않은 것이 기뻤다. 멋쟁이들은 혼자서 옷을 사러 다닌다고 들었다. 충고가 필요 없어서다. 충고는 모험을 가로막고 안이한 선택을 강요하는 경향을 띈다. 충고에 의해 우리는 멋쟁이가 될 기회를 자주 놓쳤다. 최초의 경험. 그런 일은 건성으로 해야 돼. 내가 고민을 말하자마자 함께 차를 마시던 선배가 한 말이었다. 선배는 입꼬리를 약간 끌어올려 미소를 지었고 나를 쳐다보았다. 다정하고도 다부진 말투였다. 선배를 따라 나도 입꼬리를 올리고 빙그레 웃었다. 괜시리 기분이 좋아졌다. 선배가 건성으로 해도 돼 라고 말해준 것이 아니었다. 안 그러는 게 더 좋지만 그래도 충분히 괜찮다는 뜻이 아니었다. 선배는 건성으로 해야 돼 라고 말했다. 나는 해야 돼 라는 말에 단호한 어감이 좋았다. 그것은 성실함의 반대말인 건성을 지지하는 말이었기 때문이다. 공부를 해야 돼. 성실해야 돼. 참아야 돼. 독서를 해야 돼. 모두가 옳다고만 믿어온 것들과 함께 해온 해야 돼 라는 말. 공부를 해도 돼. 성실해도 돼. 참아도 돼. 독서를 해도 돼. 이런 말들은 거의 들어본 적도 해본 적도 없다. 해야 되는 번번이 지당한 단어와 결합되어 일말의 선택권도 허락이 안 되는 숨통 막히는 말이 되어버린 것이다.
옳고 좋은 것을 강압적으로 추락시켜버린 나쁜 서술어가 되어버린 것이다. 그래서 지당한 것들이 지긋지긋함과 연루되게 만든 것이다. 그 강요의 말이 오늘은 차 한 잔을 놓고 마주한 오후에 성실의 반대말과 함께 사용되었다. 오늘은 강요가 아니라 강요의 반대 방향으로 숨통이 생기는 걸 느꼈다. 해야 돼 라는 말이 강압이 아니라 해방감이 되었던 최초의 경험이었다. 지금까지 책의 일부를 함께 해보았습니다. 이 책을 통해 소소한 일상이더라도 의미 있게 여길 수 있는 삶을 살아갔으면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책이 빛나는 밤의 기현이었습니다.